제가 좀 고민이 있었어요. 중학생 되면 다 고민 많잖아요. 제가 중학생이 되면서 이제 사춘기 되면서 고민이 생긴 게 뭐였냐면, 나는 더 이상 살 필요가 없다. 어, 왜? 제가 보니까 제가 하는 생각이 다 나쁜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 없어. 나쁜 생각을 많이 하니까 나쁜 행동을 많이 해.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왜 나쁜 생각을 많이 하지? 나쁜 사람이니까 그렇지. <laughs> 그러면 내가 나쁜 사람인데 십 년이 지나면 좋은 사람이 될까? 오십 년이 지나면 좋은 사람이 될까? 사과나무가 십 년이 지나도 사과나무고 오십 년이 지나도 사과나무면 내가 오십 년을 더 살 필요가 뭐 있어? 지금 죽어버리지. 어차피 나쁜 사람으로 계속 살 텐데. 이런 기특한 생각을 <laughs> 제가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른들한테 물어봤죠. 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바뀔 수 있냐? 사과나무가 배나무 바, 바뀌듯이 바뀔 수 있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른들이 뭐 부모님도 그렇고 교회 선생님도 그렇고 뭐 학교 선생님도 그렇고 제가 아는 어른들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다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공부하기 싫어서 그렇지? <laughs> 공부나 열심히 해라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면은 사람이 바뀌냐고 그랬더니 사람이 좋아진대요. 사과나무 좋아져봤자 사과나무지. 그래서 아, 소망이 없다. 죽어야겠다. 어떻게 죽을까? 언제 죽을까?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새로 오셨는데 교회 그 전도사님이 다른 전도사님하고 너무 달랐어요. 뭐가 다르냐면 매주 설교가 똑같아. 본문은 다른데 설교가 똑같아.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교회 놀러 오는 사람, 놀러 오는 애들이 설교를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뭐야, 지난주랑 똑같잖아. 뭐야, 한 달째 똑같잖아. <laughs> 뭐 이러면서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뭐라고 얘기했냐면 본문과 관계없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다. 두 번째, 너희들이 신약 성경 다섯 번을 읽으면은 인생이 변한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 그 얘기를 몇 달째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얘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해. 그럼 예수님을 중등부에 데려오던가. 뭐 그랬어요, 제가. <laughs> 그러면 되잖아. 근데 뭐 데려오지도 않고 뭐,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막 이랬어요. 그런데 성경 읽으면 인생 변한다 그러잖아요. 이분이 제가 알았던 어른들하고 좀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갔죠. 찾아가가지고 전도사님, 아까 그 얘기 쭉 한 거예요. 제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그러면 사과나무, 배나무 되듯이 인생 변할 수 있습니까? 성경 읽으면 인생 변합니까? 진짜 전도사님 말한 것처럼 사람이 완전히 다른 사람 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은 일 초도 주저하지 않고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쓰신 단어가 새로운 피조물 뭐 이런 <laughs> 단어를 쓰시더라고요. 네가 성경 읽으면 새로운 피조물 된대요. 그래서 제가 어, 읽어봐야겠다 해가지고 그날부터 성경 읽었죠. 어, 열심히 읽었어요. 왜냐하면 다섯 번 읽어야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빨리 읽어야겠다 하고 열심히. 그런데 막 이렇게 깊이 읽은 건 아니고 그냥 소설책 읽듯이 읽은 거죠. 마태복음부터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좀 전에 제가 성경 봐서 뭐 재미없는 책이다, 막 거짓말이다, 막 이렇게 생각했던 거 좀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아무튼 그냥 쭉 읽었는데 제가 성경 읽으면서 알게 됐죠. 우리 전도사님이 거짓말했구나. 다섯 번이, 다섯, 다섯 번 읽으면 변한다고 했는데 한 번 읽고 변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와, 이게 성경이 대단한 책이다. 그 제가 마지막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한, 한 번 다 읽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밤에 자려고 누웠다가 잠이 안 오길래 계시록을 읽고 자야겠다 해서 일 장, 이 장, 삼 장 읽다가 삼 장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 그 말씀을 읽다가 예수님이 저를 만나주셨어요. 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어떻게 시작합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알고 있다, 이렇게 <laughs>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행위를 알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툭 찔리잖아요. 두 번째, 네가 차든지 덥든지 해라. 미지근하면 토해낸다. 그럼 저한테 어떻게 들렸냐면, 너는 왜 예수님이 진짜 있었던 사람이라고도 믿지 않으면서 예수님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건 둘째치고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는 왜 다니냐? 믿으려면 제대로 믿고 아니면 치우든가. 제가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어서 교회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툭 찔렀죠. <laughs> 두 번 찔러. 근데 이제 세 번째 읽는데 뭐라고 나와요? 네가 부자인 것 같지? 네가 옷 입고 있는 것 같지? 네가 보는 것 같지? 그러나 사실은 가난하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이다. 제가 그걸 읽으면서 뭐야, 이분 나를 알고 있잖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내 마음 있잖아요. 사람들은 잘 모르지. 딱 제가 저를 볼 때 그런 느낌인데. 그러면서 뭐라고 하세요? 회개해라, 열심을 내라, 내가 사랑해서 하는 말이다. 내게 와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케 되고 흰 옷을 갖다 입어서 너희 창피함을 가리고 안약을 갖다 발라서 보는 사람이 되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네가 문을 열면은 내가 너랑 같이 영원히 같이 살고 너를 보좌에 앉힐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마음이 좀 이렇게 떨림이 있는 거죠. 그런 느낌이 처음인 거지. 그러면서 진짜 문을, 문을 딱 열면 예수님 밖에 서 있을 것 같은. 근데 그때 이제 교회 놀러 다녔지만 선생님이 해준 말씀들이 생각이 났어요. 어, 항상 선생님들 그랬거든요. 너는 마음의 문을 열어, 마음의 문을 열어. 무슨 마음의 문이 어디 있습니까? 맨날 그랬는데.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이 기도해, 기도해 그러셨거든요. 아, 이 문이 이 방문이 아니야. 마음의 문이고 기도해야 돼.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수님, 당신이 진짜 뭔가 있는 신이고 뭐 그런 분이라면은, 그리고 우리 전사님 말한 것처럼 진짜 누구든지 만나주고 뭐 그런 분이라면은 나를 좀 만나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잘라 그랬어요. 왜냐면 이렇게 기도를 하면 뭔가 반응이 오는데 며칠 걸릴 줄 알았어요. 가는데 며칠, 오는데 며칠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그렇게 빨리 만나주실지 몰랐지. 갑자기 가슴이 여기가 뜨거워지더니 뜨거움이 막 몸으로 퍼지더라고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보셨을 텐데 눈물 계속 나. 나는 울, 울 기분이 아니, 전혀 아니에요. 눈물 계속 나. 그러더니 뱃속에서 뭐가 이렇게 토할 것처럼 훅 올라오더니 갑자기 눈물이 팍 터지면서 제 안에 있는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온 거죠. 그날 밤에 이제 그렇게 주님이 저를 만나주셨는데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교회